페르시안밀과 macebell로 하는 운동이 바벨 운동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macebell은 이렇게 진자 운동을 활용해서 리프팅을 하죠. 근데 이게 특별히 앞에서 무게를 들어 올리는 이 바벨과는 달리 등 뒤에서 이 리프팅이 이렇게 일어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상당히 굉장히 불안정한 자세에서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. 굉장히 불리한 자세에서. 그 불리한 자세에서 리프팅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워요. 리프팅하는 쿼터 스쿼트를 활용해서 리프팅하는 이 근본적인 패턴 자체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바벨 할 때처럼 이렇게 강하게 고관절을 접어서 강하게 펴는 이 풀 스쿼트 정도까지 내려가는 그런 구간은 없지만 그래도 쿼터 스쿼트, 역도에서도 jerk할 때 계속 쿼터 스쿼트 하잖아요. 그것처럼 힘을 쓰는 쿼터 스쿼트 패턴 자체는 똑같습니다. 페르시안밀도 마찬가지예요. 페르시안밀 제가 좀 무거운 걸로 한번 해볼게요. 무거운 페르시안 meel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쿼터 스쿼트 리듬이 계속 들어가 있죠. 대신에 힘을 집중적으로 쓰는 이 구간에서 이 페르시안 meel은 지금 이제 등 뒤로 떨어져 있어요. 등 뒤에서 이런 식으로 진자 운동을 최대한 활용해서 하는 겁니다. 여기까지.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또 질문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1, 2, 1, 4. 이제 이거는 더 1, 2, 3, 4, 3, 1, 2, 3, 4, 3, 4. 나중에 이거는 같이 가야 됩니다.
Aquí, en este mágico bar talismanero se sabe casi todo. Lo cuentan de escolazo las sotas.